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7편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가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절부터 9절로서 아삽은 간절하게 도움을 구하는데도 하나님의 사랑이나 긍휼의 표징이 전혀 없어 쫓겨난 것처럼 느껴지는 밤에 하나님께 자신의 혼란스러운 마음을 토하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10절부터 20절로서 아삽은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애굽의 고통과 압제에서 구속하신 것을 회상함으로 다시 믿음을 확고히 하는 내용입니다. 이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부터 3절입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고통의 때에 신자들은 위로와 구원을 위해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시편 기자의 경험에서 모든 시대의 신자들은 고통스러운 때에 어떻게 위로와 구원을 발견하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처음 세 절은 시편 기자의 절박한 기도를 생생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도 가운데 주를 찾는 시편 기자의 치열함이 밤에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했다는 표현에 나옵니다. 거둔다는 것은 도움이 없이 손을 아래로 떨어뜨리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그의 치열한 기도를 어떤 것도 방해할 수 없었습니다. 더욱이 그는 고통 속에서 위로받기를 거절했습니다. 시편 기자는 위로가 아니라 해결을 원했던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백성을 구원하셨던 일과 그분의 도움을 묵상할 때 현재의 딜레마가 그를 괴롭힙니다. 그는 불안합니다. 이것은 시편 46편 3절에 쓰인 단어로 끊임없이 몰아치는 파도 소리를 의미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지속적인 혼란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의 영혼은 혼절할 지경입니다. 무언가 그를 짓누릅니다. 이것은 위기 때문이 아니라 과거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현재에는 더는 움직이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처음 세 절은 위기가 시편 기자에게 끼친 영향을 간단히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이 세 절은 간절한 기도에 그가 가진 믿음의 힘과 우리가 본받을 예를 보여줍니다. 이처럼 심각한 압박과 마음이 허물어지는 어려움 순간에도 모든 시대의 신자들은 도움을 구하기 위해 주님께 간절히 기도할 수 있고 또한 기도해야 합니다. 4절부터 6절입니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신자들이 현재 자신의 고난을 과거의 영광스러운 날들과 비교할 때 그 고통은 최고조에 이릅니다. 주를 기억한다는 내용을 여기에서 설명합니다. 슬픔 가운데 시편 기자는 옛날 곧 지나간 하나님의 역사를 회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보호하고 공급하셨던 영광스럽고 더 행복한 과거를 기억함으로 자신의 믿음을 든든하게 하려고 합니다. 시편 기자가 기억하려고 뽑은 것은 밤에 부른 노래입니다. 외롭고 조용한 밤에 먼 과거에서뿐만 아니라 근접한 경험에서 드러난 주님의 놀라운 행적을 노래하려고 합니다. 앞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기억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하셨던 일에 반응하며 불렀던 노래를 기억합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의 영혼을 부지런히 살펴보았습니다. 지금 일어나는 것과 대조해 과거에 하나님이 백성을 다루신 것을 기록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살펴본 결과 하나님의 속성과 언약에 따라 자기 백성을 구원하신 방법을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7절부터 9절입니다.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신자가 겪는 고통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사랑과 긍휼을 베풀지 않으셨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일련의 질문을 통해 하나님은 백성과 맺은 약속을 성취하심으로 사랑과 긍휼로 일하실 수밖에 없는 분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시편 기자는 비탄에 빠집니다. 현재의 딜레마에 비탄의 감정을 느끼지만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리시지 않으셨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잊으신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질문들에 대한 부정적 대답을 기대한다는 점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잊지 않으셨다는 것을 시편 기자가 알고 있음을 강조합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자신을 영원히 버리지 않고 다시 은혜를 베푸실 것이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예상할 수 있는 대답은 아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자하심은 자기 백성에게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입니다. 그 언약은 하나님이 백성과 맺으셨던 약속을 포함합니다. 잠시 동안 이런 인자하심이 끝난 것처럼 보이고 약속은 무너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시편 기자는 부정적으로 이 질문에 답합니다. 언약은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은혜와 긍휼은 중요한 속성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잊으셨다는 것은 더는 백성을 위해 은혜로 일하시지 않는 것을 암시합니다. 긍휼을 그치셨다는 것은 그들을 위한 긍휼의 행동을 멈추신 것을 의미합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백성을 훈계하거나 시험하는 과정 가운데 은혜와 긍휼을 베풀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히 그렇게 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것이 하나님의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의 질문은 하나님이 지금 여기서 은혜, 사랑, 긍휼을 드러내 주시기를 구하는 분명한 촉구입니다. 10절부터 12절입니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신자들은 비교할 것이 없는 하나님의 공적을 다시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 기자에 대한 지존자의 변화는 그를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그것은 그에게 슬픔을 안겨준 변화였습니다. 현재의 어려움 속에서 시편 기자는 주님이 백성을 다루셨던 방법을 묵상함으로 희망과 격려를 발견합니다. 현재의 어려움을 면밀히 살펴보면서 이 현실을 과거와 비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과거에 행하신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 특별히 구원을 위대한 행적으로 보면서 믿음을 쌓습니다. 13절부터 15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신실한 자들은 하나님의 속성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직접 말하며 그분의 비교할 수 없는 속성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비교 대상이 없으십니다. 어떠한 신도 위대하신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어떤 일도 하나님이 행하신 기이한 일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시편 기자는 일반적인 표현으로 말하지만 사실 이 기이한 일은 출애굽을 말하는 것입니다. 16절부터 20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신자들은 구속하신 위대한 일을 마음속에 간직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바다가 나누어진 것을 밤의 폭풍에 비교했습니다.
혹은 또 다른 위대한 승리인 출애굽 자체를 나타내기 위해 원시적인 혼돈을 극복하신 하나님의 승리를 묘사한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모든 드라마 같은 묘사는 위대한 출애굽 사건이 끼친 영향을 나타냅니다. 주님의 임재는 그 자체가 신비입니다. 그분은 바다를 통과하며 백성을 인도하실 때 임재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눈에 보이지도 나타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양떼처럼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분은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백성은 모세와 아론의 능력과 권위를 목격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세와 아론이 단지 하나님의 대언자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그 능력과 절대주권을 크게 드러내심으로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심을 마지막으로 언급하며 이 시편은 갑자기 끝을 맺습니다. 그 이유는 백성을 구원하신 가장 위대한 일을 기억하는 것이 그가 의지할 수 있는 전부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앞으로도 그가 할 수 있는 구원받을 또 다른 날을 기다리는 것 외에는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구원의 위대한 일에 드러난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 묵상함으로 인해 비탄은 찬양으로, 의심은 위로로 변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나무심는교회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 안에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